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바이오제닉 에센스는 수분 공급과 경량 포뮬러로 피부에 잘 흡수되어 데일리 스킨케어에 효과적입니다. 사용 후 피부가 맑아지고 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세포랩 세리포리아 락세라타 바이오제닉 에센스는 피부 탄력과 보습을 개선해주는 제품입니다. 지속적인 사용으로 피부가 밝아지고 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 많은 고객 후기가 긍정적입니다. 3위입니다. 세포랩 클렙스 바이오제닉 에센스는 촉촉하고 산뜻한 사용감으로 피부 보습에 탁월합니다. 민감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소중한 피부를 위한 좋은 선택이에요. 2위입니다. 세포랩 바이오제닉 에센스는 피부 보습과 회복을 도와주며 노화 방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촉촉함과 피부결 개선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1위입니다. 세포랩 바이오제닉 에센스는 155ml 대용량으로 아침 저녁 사용 시 오래 쓸 수 있어요. 묽은 제형이 산뜻하게 스며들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어 피부에 편안함을 줍니다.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수분 공급이 뛰어나 재구매 의향이 높아요.